생명의 시간입니다. 우리 아침 예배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겠습니다. 아, 오늘은 욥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이십칠 장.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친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라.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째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하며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그가 지은 집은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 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laughs> 비웃으리라.
아, 신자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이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기는 사람이나 별 생각 없이 그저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에만 출석하는 사람이나 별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아, 하지만 차이가 나타나는 시간은 분명히 있죠. 아, 그 시간은 바로 고난의 시간입니다. 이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우리의 깊이가 드러나죠. 인생의 깊이, 신앙의 깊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깊이가 드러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 깊이가 드러나는 한 사람, 그리고 깊이가 없다 못해 아무것도 없는, 오히려 니들이 그런 걸 안 했으면 좋겠다, 불의한 자다, 이런 취급을 받았던 욥의 세 친구. 자, 극명하게 대조되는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가 드러나는 정말 충성을 다하는 신앙인의 모습인 욥, 그리고 이 악인의 결말대로 걸어가는 그 친구들, 과연 어떤 삶인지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욥은 지금까지 계속 친구들에게 이 뭐 일방적인 공격을 당했죠. 그러나 욥은 아, 계속적으로 아, 이런 공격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시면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자, 이어지는 사 절에 보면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않겠다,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오 절에 나는 결코 너희를, 친구들이죠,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했어요. 자, 지금 욥은 한마디로 말해서 너희들처럼 불의와 거짓을 내가 협박을 당하고 있든 내 상황이 세상에서 버림받은 모습이든 간에 나는 불의와 거짓은 절대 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욥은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가? 자, 여기 말씀에 보면 풍자하여라는 이 일 절의 뜻이 있어요. 욥이 또 풍자하여. 풍자하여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좀, 어, 좀 소, 세속적인 것들을 좀 비꼬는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뭐 그런 것 같은데, 이 풍자하여의 이 히브리어는 마샬이라는 단어거든요. 이게 뭐 대화, 잠언, 비유, 굉장히 폭넓은 번역이 가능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풍자하여란 단어보다는 맹세하다, 다짐하여, 자, 이런 번역이 좀 더 어울립니다.
아, 왜냐하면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욥은 세 친구들의 그 엄청난 공격과 이 주장에도 그 뭐 엄청난 말도 안 되는 공격이죠. 그런 거에도 흔들리지 않고 내면을 지키기 위한 말을 계속 이어갔기 때문입니다. 금방 우리가 읽었잖아요. 그죠? 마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 전쟁에서 왕이 이 아끼는 부하를 사지로 몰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끝까지 왕을 위해 싸우다가 죽겠다고 충성을 맹세하는 장수와도 같은 모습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참 매력있다라고 할 때가 언제입니까? 외모가 좋을 때? 아니죠. 외모보다는 그 사람의 됨됨이가 좋을 때 참 매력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예전에 이제 청년 사역을 할 때 느껴지는 감성 중에 하나는, 아, 이렇게 배우자감을 놓고 기도를 많이 해요. 예, 그럴 때 이제 뭐 물어도 보죠, 저한테. 뭐 배우자 이런 사람은 좋을까요? 저런 사람이 좋을까요? 뭐 저라, 저라고 알겠어요. 근데 이제 가만히 보면 이 눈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있죠. 매력적인 사람. 제가 보는 매력이라는 건 뭐냐면 그 사람의 됨됨이가 하나님 앞에 되어진 됨됨이면 됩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뭐 주관적인 견해니까 여러분 그냥 흘려 들으세요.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하여 들으며 기록하는 사람. 그리고 만났을 때 말씀 얘기를 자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걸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거는 페이크를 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살아보시면 아는데요. 한 달, 두 달 정도는 몰라도 일 년, 뭐 오 년 이렇게 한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으로 한마디로 말해서 신앙을 가지고 자기 어떤 주장을 대변하는 쪽으로 만들어가는 삶은 그 오래 못 갑니다. 금방 드러나요. 그래서 저는 정리하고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말씀이 삶으로 흐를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너의 배우자로 틀림이 없다. 네, 그런 얘기를 하죠. 네. 자, 뭐 <laughs> 이미 결혼하신 분들이야 뭐, 어, 더 이상 소망을 딴 데 두지 않으면 되고, 아직 결혼에 앞둔 분이라면 자, 이런 기준을 분명하게 세우길 바랍니다. 우리는 어차피 세속도시에 살지만 세속화되어서 살 수가 없어요. 그건 뭐 억지로 살 수 없는 게 아니라 그걸로 살아보면 별로 기쁘지 않아요. 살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죠? 네, 공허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자, 말씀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제 이 굉장히 그 욥은 자신의 상황에 뭐 거두절미하고 지금 이런 얘기를 친구에게 하면서 대단히 매력적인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욥은 도대체 뭘 믿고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가? 자, 그게 이제 육 절에 나오죠. 어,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쉽게 풀면 이겁니다. 욥은 내가 살아온 지난날의 모든 인생길이 분명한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확신 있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좀 더 쉽게 얘기할까요? 욥이 하나님 앞에 최선의 인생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용해서 인생을 잘 되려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걸 인생의 최선의 목표로 두고 살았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복받는 비결은 여기 있어요. 인생 잘 되는 비결도 여기 있고요. 장수하는 비결도 여기 있고 세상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피조세계에서 누릴 수 있는 게 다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비켜가면서 이거 안 하고 뭐 다른 걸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인생이 참 고달픕니다. 예. 결국 사실은 뭐 오늘 저녁에도 제가 식사하면서 이제 아내에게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복음대로 살면 그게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을 받는다. 근데 그 축복은 내가 전한 사람이 받는 게 아니라 그걸 전하고 있는 내가 가장 스페셜 혜택을 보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그렇죠? 복음을 전해 보십시오. 그건 말할 수 없는 부요함과 기쁨과 감사와 희열이 넘칩니다. 뭐 이거는 맛있는 거 먹고 놀러 다니고 내 소원 리스트 하나 만드는 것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기쁨이 넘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대로 살아가는 건 절대 손해보는 게 아닙니다. 장사꾼들이 늘 하는 말이 있죠. 그 사람들 하는 말은 그 하는 말 중에 이거는 백 퍼센트 거짓말이에요. 남는 게 없어요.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장사꾼들 다 남아요. <laughs> 네, 그렇죠. 장사하는 분들 다 이해되시죠? 물론 뭐 진짜 노마진으로 정말 진짜 그렇게 하는 예외 경우가 있기도 하지만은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살고 복음대로 삶을 구속하고 제한하고 살면 이게 인생에서 뭐 재미도 못 느끼고 뭐 이렇게 금욕적으로 살고 야 저러면 나 예수 안 믿지 이럴 것 같잖아요. 근데 한번 살아보시라니까요. 아, 살아본 다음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충성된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아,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긴가 아닌가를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거는 이미 역사 속에서 교회에서 이미 성경 주해와 주석, 신학으로 정리가 끝났어요. 그 요즘 나오는 책들은 그냥, 어, 요즘의 어떤 흐름을 좀 타고 적용을 할 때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정도지 근본적인 논리나 어떤 개념을 뒤집는 내용은 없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요즘 거보다 고전을 보시길 추천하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건 뭐냐면 내가 복음을 소상히 제대로 알고 있는가예요. 그리고 그 복음을 내가 삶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분명한 기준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혼자 체크가 안 돼요. 크로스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함께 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지 않고 신앙생활 유지한다는 건 가짜입니다.
이건 뭐 특수한 경우 북한이라든지 뭐 이런 데 뭐 이슬람인데 막 핍박당하고 그런 데는 뭐 정말 모르겠어요. 한두 사람 이렇게 모여서 하는 거는 그건 모르겠지만 그 이외에 나름대로 교회 가는데 별 문제가 없는 분들이 교회를 안 가면서 나는 예수님 믿어 하는 얘기는 그거 여러분 점검 심하게 하셔야 돼요. 제가 너무 뭐 애둘러서가 아니라 대놓고 직구를 던졌는데 여러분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 유지가 안 돼요. 그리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색이 바랩니다. 이건 뭐 녹방지제 바르고 뭐 이렇게 페인트 칠한다고 될 게 아니에요. 본질적으로 이게 소위 말하면 그 속에 있는 부식이 시작을 하면 겉의 부식은 걷잡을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가 구원을 주는 건 아니지만 나와 함께 크로스체크할 수 있는 복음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연대하고 함께하고 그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지만 나의 모난 성품과 부족함들이 변화가 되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깨닫고 그 비전에 충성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세상을 복음화시키는 길입니다. 이 길 외에는 세상에 복음화시키는 방법은 없어요. 뭐 의리뻑정하게 뭐 폭탄 한번 날리고 뭐 이런 거 가지고는 여러분 세상에서 추구하는 거지 우리는 한 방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예요. 날마다 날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욥의 이 태도에 대해서 굉장히 영적으로 정조준하고 분명히 받아야 될 게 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 성경에 많이 나타나죠. 이분들은 어려움이 있을 때, 가난하고 고통을 겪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더 당당하게 바라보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갔어요. 예수님이 가장 비참한 자리에 계셨을 때도 전혀 위축되지 않으셨죠. 자, 이런 것이 바로 아, 여기 보면 풍자하여 맹세하고 충성을 다한 복음을 알고 복음을 살아간 성도의 모습입니다. 자, 또 하나 우리는 이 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살펴야 될 중요한 주제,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지금 엘리바스, 빌닷 이 사람들이 세 번씩 모두 다 말하면서 얘기하고 있었던 게 있죠. 무엇이 있었냐면 바로 결국 악인들의 운명은 무엇인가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악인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악인의 결말, 우리가 이걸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욥이 살았던 삼천 년 전이나 지금 현대 시대에나 하나님 앞에 정말 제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려는 사람들 중에 그 마음에 해결되지 않은 의문이 있죠. 그게 뭐냐면 왜 하나님은 악인들을 벌하지 않고 저렇게 잘 살아 보이는 것처럼 내버려 두시는가 라는 것입니다. 아, 저도 이것 때문에 답답해요. 사실은 뭐 뉴스만 봐도 야, 저분은 좀 정리가 되면 좋겠는데 이분은 좀 잘 되면 좋겠는데 이게 위치가 바뀌어 있잖아요. 물론 제 생각이지만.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걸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프고요. 뭐 주변에 사람 살아가는 모습 봐도 그래요. 어머, 이번에 좀 이렇게 쩍쩍쩍 해가지고 세금 좀 떼먹었대. 어머, 이번에 막 여기 했는데 법을 좀 어겼는데 더 잘 됐대. 이런 얘기를 나 부끄럽지도 않은가 봐요. 그냥 막 해요, 사람들이. 야, 난 참 그걸 보면서 이분은 한 만 년, 한 이만 년 살 사람인가? 아니, 고작 이삼십 년 살아놓고선 지금 이런 얘기를 어떻게 대놓고 이거 백주대낮에 옆 사람 다 듣게 얘기를 하나? 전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여러분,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에이아이가 우리의 삶을 다 이끌어가고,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소위 말하면 이 손안의 세상에서 모든 게 되는 세상일지라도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인간은 죄인이라는 게 변하지 않습니다. 그 죄인들이 하는 건 악한 짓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특별히 누가 더 많이 지었냐 덜 지었냐의 차이지 우리는 모두 다 악인입니다. 자, 그런데 특별히 오늘 여기서 나와 있는 이 악인에 대한 얘기, 왜 이렇게 악인들, 이제 심한 악인을 말하는 거예요? 이들이 아니 저렇게 뭐 진짜 불로소득에 뭔가 삶을 제대로 저기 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을 해코지하고 뭐 하여튼 정말 어? 어, 굉장히 많은 재물을 막 빼서 쌓고 뭐 하여튼 뭐 부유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생각에는 권선징악이 좋죠? 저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말씀해 보게 되어지면 참 무섭고 섬찟한 얘기가 많이 등장을 해요. 자, 어떤 것이냐? 십삼 절에 보세요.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뭐 열매죠. 포악자가 전능자에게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하면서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쭉 얘기하는데 이게 다 거의 뭐 스릴러물, 약간 뭐 공포영화의 한 장면 같은 겁니다. 자, 보세요. 어, 십오 절에 보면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도 못할 것이다. 들으니까 느낌이 싸하죠? 그죠? 그리고 보세요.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하지만 십칠 절에 준비한 걸 누가 다 써요? 의인들이 쓰고 <laughs> 죄 없는 자가 차지한대, 그 은을. 그러니까 이분들이 악한 행동을 돈 벌라고 한 건데, 자기 좀 잘 살아보려고 한 건데 결국 이걸 누가 쓴다고요? 예, 의인들이 쓴다. 이게 잠언에도 동일한 어떤 맥락이 등장하고요. 시편에도 많습니다. 저는 이걸 믿어요. 여러분, 제가 늘 자주 말씀드리지만 가지고 있는 건 내 게 아닙니다. 그 쓰는 게 자기 거예요. 쓰는 게. 백 원짜리라도 쓰는 게 자기 거지. 어, 자기 자산의 구십 퍼센트가 집이야. 뭐 금융자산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다 뭐 가상, 가상자산이에요. 이러면 그 여러분 거 아니에요. 아, 마음의 만족은 있을 수 있겠죠. 뭐 잠깐이라도. 그죠? 근데 뭐 또 금리 떨어지면 어떡하니, 뭐 환율 어떡하니, 이런 걸로 <laughs> 날마다 막 이렇게 염려하고 살아가면, 아니 그 중에 저 가상에 있는 소위 말하면 숫자로 말하는 그 금융이 내게 어떤 실제적인 혜택을 주겠어요? 배고프면 먹어야죠. 졸리면 따뜻하고 시원한 데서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우리는 그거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보다 더 많은 걸 주셨다. 이거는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제대로 안 쓰면 거기에 좀이 있고 동록이, 소위 말하면 벌레 끼고 곰팡이 나고 온갖 잡스러운 게 껴가지고 결국에는 자신의 목을 자기 스스로 조이는 꼴이 된다. 악인의 결말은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악인의 결말은. 여기 보면 곧 허물어져 없어질 것이라고 했어요. 허물어져. 그러니까 악인이 당장 번영을 해요. 그런데 악인은 파수꾼들이 잠시 머물 거처를 마련하기 위해 지은 초막과 같아서 곧 쓸모가 없어져 버린대요. 그죠? 일장춘몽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뜨거운 동풍, 폭풍, 두려움, 지금처럼 폭염이 와가지고요. 그 자리에 평안하게 머물 수 없도록 만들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많이 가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많이 배우고 많이 스펙을 쌓고 많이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은 신앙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악한 자들의 번영하는 모습을 보면 참 마음이 힘들죠? 그러나 역사를 보면 악인이 번성해서 행복한 최후를 맞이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정의를 이룰 것입니다. 자, 우리가 정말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 우리는 어, 힘들 때 본성이 나타나죠. 그 본성은 우리의 충성하는 신앙이 돼야 됩니다. 나는 불의와 거짓을 도모하지 않겠다, 말하지 않겠다. 이거 해야 되는 거고요. 자, 또 하나는 악인들의 본을 받아서 저렇게 해야지 세상에 유익해 하면서 하는 그런 유혹들을 받죠. 과감히 아, 물리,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길이 다른 사람들이에요. 상상할 수조차 없는 영광과 기쁨이 있는 그 길, 악인이 가고 있는 잠시나마의 길이 아니라 의인이 걸어가는 그 길로 건강하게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귀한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경건하고 복된 삶 살기를 원합니다. 고난을 통해 드러나는 나의 신앙의 이 깊이를 다시 한번 깨닫고 더욱 말씀으로 나를 무장하는 은혜와 감격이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